경제자유구역에 해당되는 곳 중에 대표적인 경우가 송도, 청라, 그리고 영종이었었죠. 사람들은 언론에서 집중되어 있던 송도, 그 다음에 청라, 영종 중에서 영종, 그 다음에 청라가 분양한다고 하니 사람들이 글로 몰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평택과 용인의 모습하고 동일한 거죠. 왜? 지금 평택과 용인이 계속해서 호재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제가 아까 좀 전에 고덕신도시를 들어가야 되죠 라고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얼마 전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네 번째 기사, 서울도 아닌데 84, 12억대 광명 고분양가 논란. 자, 제가 먼저 언급부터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광명이 나쁘다는 의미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는 것. 여러분, 서울도 아닌데 사실 서울 옆에 붙어 있었기 때문에 뭐 서울이나 다름이 없어요. 자, 그런데 광명의 12억대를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고분양가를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결국 집단지성인 수많은 사람들이 걱정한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너무 비싼 거 아니야? 내가 먹을 게 없는 거 아니야? 라고 걱정을 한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한번 역으로 생각을 해볼까요? 입지가 좋은 곳에 아까 평택 얘기를 할 때 그러려면 차라리 고덕신도시에서 가격이 싸게 떨어진 것들을 사는 게 맞는 거일 수도 있습니다 라고 제가 표현을 했잖아요. 그렇다면 똑같이 이 부분을 한번 적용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서울에 있는 12억에서 13억대 아파트를 가지고 보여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자, 지금 보게 되면은요, 목동 아델리체가 보이고요. 한 13억 정도 되네요. 자, 그 다음에 다시 보게 되면 신길 센트럴 아이파크. 지금 제가 어저께 뽑은 거예요. 11억 5천이네요. 밑으로 내려가니까 마곡 엠밸리가 있네요. 12억 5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신길 뉴타운이죠. 신길 프레비뉴 12억이고요. 다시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 광교 자연앤 힐스테이트 13억이고요. 고덕주공 11억 5천. 자, 이런 것들이 있죠. 자, 그렇다면 시야를 넓히라는 말은 이런 말입니다. 어떤 말을 제가 드리고 싶으냐. 여러분들이 어떤 지역과 대상물에 꽂히면 옆으로 보지 못하는 현상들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자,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 광명에 비싸다라고 사람들이 자꾸 설왕설래하는 분양가를 가지고 고민하시는 게 맞겠습니까? 아니면 그거보다 조금 상급지, 조금 더 높은 곳에 해당되는 지역에 비슷한 가격대나 조금 싼 가격대에 가격을 봤을 때 어떤 것이 더 안전할까? 장기적으로 집값이 오를 때 어느 것들이 좀 더 수익이 극대화될까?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없다면 아직까지 투자자의 자세로서는 공부를 좀 더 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 지역이 좋다 나쁘다 그런 얘기하는 게 아니라고 얘기했습니다. 광명 뉴타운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시는 것처럼 너무나도 좋은 곳이죠. 근데 지금 현재 여러 사람들이 고분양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는 지역이라고 한다면 분명히 리스크가 있는 곳이다. 그랬을 때 나는 앞으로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거냐.
이 부분에 대한 본인 스스로의 기준과 그리고 또 그 기준이 없다면 수많은 전문가들이, 이상한 전문가들 말고 제대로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한테 조금 올바른 정보를 드리려고 하는 전문가들이 주는 그 정보를 가지고 이렇게 비교를 해가면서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것이죠. 자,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렇습니다. 요즘 뜨고 있는 평택 용인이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고민하고 있는 지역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 용인과 평택을 몸테크를 하려고 들어가는 지역이라고 한다면은 저는 언제든지 찬성. 그러나 지금 들어가려고 하는 목적이 푼돈을 벌겠다거나 그냥 막연하게 하려고 한다면 한 번쯤 더 생각을 해봐야 된다. 왜 그러냐면 이왕이면 몸테크를 해야 되는 게 내 자신이 생각하고 있느냐, 또는 내가 똑같은 지역 내에서도 더 좋은 곳, 평택 또는 용인 또는 화성 내에서도 괜찮은 곳을 제대로 확인도 해보지 못한 채 거기에만 매몰되어 있는 것이 아닌가. 바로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당연히 평택과 용인, 화성 다 마찬가지라는 것. 그렇다면 아까 어떤 분이 질문하셨던 오산, 그리고 또 여기서 나왔던 안성, 자, 이런 곳들은 어떤 시점에 선택을 해야지는 자명한 일입니다. 기본적으로 평택과 오산, 안성이 여러분들이 바로 이번 장, 보통 2020년에서 2021년 사이죠. 그때 움직임이 어땠는지 정도조차도 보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그때 움직임은 뭐 당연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오산, 평택, 안성이라고 하는 지역이 보통 평택부터 움직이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오산으로 가는 사람, 안성으로 가는 사람. 근데 주로 오산이 조금 더 먼저 움직이고 그 다음에 안성으로 넘어가는 그런 흐름을 보였었죠. 이렇게 여러분들과 동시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했던 행동이 바로 2년 전의 모습이죠. 그 모습조차 확인하지 않고 그냥 막연하게 움직이려고 하는 것들은 저는 절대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자, 지금 현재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할 때 그럼 과거에는 그런 적이 있었어요? 라고 또 물어보실 수가 있겠죠. 제가 과거 얘기를 할 때 최근 몇 주간, 몇 달간 가장 많은 지역의 얘기를 했던, 많은 설명을 드렸던 지역 중에 하나가 청라 지역이 있습니다. 보통 2008년에서 2009년 정도에 분양하고 입주는 좀 한참 뒤였으니까 했던 곳이었는데 그때 상황을 조금 더 한 번 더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당시 신문기사를 찾아보면은요, 당시 엄청나게 나오던 호재 중에 하나가 경제자유도시였습니다. 경제자유구역이었죠. 자, 그러다 보니까 경제자유구역에 해당되는 곳 중에 대표적인 경우가 송도, 청라, 그리고 영종이었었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언론에서 집중되어 있던 송도, 그 다음에 청라, 영종 중에서 이미 송도는 많이 올랐던 상황이고 이제 영종, 그 다음에 청라가 분양한다고 하니 사람들이 글로 몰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지금 솔직히 말하면 평택과 용인의 모습하고 동일한 거죠. 왜? 지금 평택과 용인이 계속해서 호재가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도 투자할 곳을 못 찾는 수많은 사람들한테 보였던 지역은 경제자유구역이었어요.
자, 거기에다가 청라 같은 경우는 뭐 랜드마크에서 무슨 뭐 100층까지 올린다는 얘기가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일자리가 들어온다는 얘기가 나오고요. 아마 그 당시 기사 2008년도 9년도 기사를 통해서 아마 청라라든지 경제자유구역이라고 하는 기사들을 찾아보시면 아마 많은 분들이 찾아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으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관심을 보입니다. 실제로 당시에 분양가 상한제 적용 때문에 청라의 아파트는요, 가격이 지금처럼 엄청난 고분양가도 아니고 오히려 조금 싼 편이었어요. 그런 상황이면 사람들이 어땠을까요? 더 난리가 났겠죠. 그리고 그 당시에는 분양권 전매라고 하는 부분, 분양권 전매도 있었고요. 충분히 가능한 부분이니까 사람들이 몰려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문제는 그리고 난 다음에 시장이 꾸준히 상승했으면 좋았을 텐데 상승세를 멈추게 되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우리가 미래를 알 수가 없듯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상황이었죠. 주변 지역에 비해서 호재가 굉장히 많았고, 그 다음에 분양가도 약간 상한제를 적용을 받아서 조금 쌌던 곳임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어떤 상황이 만들어졌나, 시장이 꺾이고 난 다음에는 그 지역은 조금 더 나쁘게 표현해서 초토화가 됩니다. 그리고 2010년, 11년도에 거의 뭐 미분양 천국으로 바뀌게 되고 그 당시에 굉장히 나쁜 현상이 발생하게 됐죠. 너무 안 좋은 부분을 제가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인데, 여러분들한테 제가 드리고 싶은 것들은 이왕이면 여러분들은 안전한 투자가 되어야 된다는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행동이 약간의 몸테크라면 그나마 괜찮을 것이고, 그게 푼돈을 벌겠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혹시라도 그렇지 않은 상황이 만들어졌을 때 구제불능 또는 재기불능 상태가 만들어지지 않도록 그 부분을 조심해야 되고, 그러려면 차라리 안전마진을 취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비슷한 패턴으로 지금 광명이라고 하는 곳에 고분양가 논란을 가지고 다른 지역을 찾아본 거고요. 광명의 고분양가에도 관심을 보이는 사람은 광명이라는 곳들이 엄청난 미래가치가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지금 그러는 겁니다. 미래가치가 없다는 게 아니라는 거 잘 알고 계시잖아요. 자, 그런데 이 고분양가가 결국 건설사와 조합에 돌아가는 개념이기 때문에 결국 이것을 사는 사람한테 돌아가려면 집값이 더 올라가야 되겠죠. 그런데 올라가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 어느 정도 확률상 높은 게임이라면 모르겠는데, 지금은 상승장 후반부 또는 조정장의 개념이 들어와 있는 시기라서 이것들을 확실하게 얘기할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런 상황이니까 당연히 리스크 관리라는 걸 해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조금 더 좋으면서도 여러분들이 그러면 여기보다 여기를 더 좋아할 수도 있겠네라고 판단할 수 있는 지역에 오히려 가격이 싼 곳을 보여드리니까 그러면 괜찮겠네라고 생각이 바뀌실 수가 있었을 겁니다. 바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게 낫지, 딱 한 군데 찍어서 여기 좋아요 나빠요 라고 물어보는 거는 저는 어차피 상담 안 해드리고 돈 안 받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서 물어보시기보다는 뭐 진짜 제대로 되신 분한테 상담 잘해주시는 분한테 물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중요한 거는 저는 지금 자꾸 용인 평택 부분 화성까지 포함돼서 이 내용이 자꾸 나오면서 여러분들을 풀무질을 한다는 느낌이 들기에 그 부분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